안녕하십니까. 안성맞춤 체리팜입니다. 작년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 중에 밀식주간형이라고 올려드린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커가는 모습을 간혹 올려드린다고 그랬는데 올려드리질 못한 것 같아요. 여태까지. 올해 아마 봄에 한번 올려드렸나? 한번 올려드린 거는 같긴 한데요. 그게 지금 어느 정도 자라있냐면요, 이렇게 자라있어요. 키는 평균 4m 정도, 저 많이 자란 건 5m 정도 자라 있고요. 그 밑으로 가지들을 이런 식으로 받아냈습니다. 그때 작년 봄엔가 올려드렸을 때 한 30개 이상씩 다 받아냈다고 그랬죠. 가지들을. 그 가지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지금. 가지들이요. 이게 양팔 벌려 방식으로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요 나무와 요 주간과 요 주간 사이는 1m 20일 거예요. 1m 20. 그래서 내 초밀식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올려드린 것 같은데, 그 대신에 이 가지는 양쪽으로만 받겠다, 좌우로 양팔 벌리는 방식으로 받겠다 해가지고 올려드렸을 거예요. 이쪽 좌측으로 받아져 있고 저쪽 우측으로 받아져 있고, 얘들도 마찬가지죠. 좌측으로 받아져 있고 저쪽도 우측으로 받아져 있고, 그런 식으로 아상 처리를 해가지고 빼냈죠, 가지를. 이 가운데 거는 다 가지를, 눈들을 따내서 이 나무와 나무 사이로다가는 받아내질 않았죠. 그 나무가 지금 이렇게 자라 있어요. 평균 4m, 5m 다 자라 있고요. 이 가지 받아낸 거는 어디까지 받아져 있냐면 전체가 한 3m 선까지 지금 받아져 있네요. 전체가 다. 저 3m 선까지 가지는 받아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년에는 저 위에서 또 받죠. 이제 저 위에서 한 1m 50 정도를 또 받아내죠. 그러면 총 가지 받아내는 주지에서 저는 저 4m 정도에까지만 받을 생각이거든요. 4m. 저기서 마무리를 짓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아마 내년이면 가지는 다 받아낼 것 같아요. 3년 차에 모든 수형은 끝날 것 같고요. 이 2년 만에 벌써 꽃눈들은 엄청나게 들어와 있어요. 꽃눈들이 들어와 있는 게 보이시죠?
가지마다 꽃눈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요게 작년에 받아놓은 가지에서 이렇게 꽃눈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요게 올해 가지를 다시 또 빼낸 거죠. 작년에 눈이 안 튼 거에서 다시 또 아상 처리를 해가지고 올해 다시 또 가지를 빼낸 거죠. 저건 내년에 또 붙죠, 꽃눈이. 작년에 받아낸 거에서는 이미 꽃눈이 들어와 있고, 올해 받아낸 거에서는 요 아래 것도 그렇고 위에 것도 그렇고 올해 받은 거예요. 가지 두 개가. 얘네들은 꽃눈이 안 들어와 있어요. 저 위에도 올해 받은 게 몇 개 또 있네요. 저 위쪽으로. 요 밑에 건 작년에 받은 건 꽃눈 들어와 있고요. 요런 식으로 해서 가지를 내가 원하는 저 높이가 아니라 그 간격에 맞춰서 가지를 쭉 받아내시면 되고요. 너무 많다 싶을 때는 나중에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잘라내면은. 이런 데는 좀 복잡하게 너무 많이 꽉 껴 있어서 이런 거는 한두 개 정리를 하시면 돼요. 나중에. 꽃눈들은 다 들어와 있습니다. 꽃눈들은 작년 가지에서는 다 들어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올해 2차로다가 여기서부터 요까지는 이제 올해 자란 거고요. 여기까지는 그렇게 많이 안 자랐죠. 한 4, 50cm 정도밖에 안 자랐죠. 자란 거는. 이런 식으로다가 지금 현재 나무 상태가 관리가 돼 있고요. 꽃눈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2년 만에 이렇게 꽃눈을 다는 거예요. 2년 만에. 이 수형이 관리가 최고 편해요. 제가 해본 결과 체리나무 수형 중에서 최고 편한 수형이 이 수형이에요. 꽃눈 빨리 달 수 있고 가장 편한 수형. 단 이 기둥을 세워서 이 줄 띄우는 거, 그거 하나가 조금 처음에 이렇게 기둥을 박아서 줄을 띄우는 거, 그 줄에 유인해서 일자로 꼿꼿하게 세워야 되니까요. 파이프가 한 4m 정도 길이를 갖다 이제 세워놓아 가지고 파이프를 한 7, 8m에 하나씩 세워 가지고 이제 그 와이어줄을 끼워서 해놓은 상황이거든요. 그 일자로다가 묶어주기만 하면 일자로 크면서 이제 가지를 내가 원하는 위치에 가지만 받아내면 되는 거죠. 가장 관리하기 편한 수형이에요. 유인하기도 편하고요. 올해 심어놓은 거 한번 보여드릴까? 또 올해. 요게 또 올해 심은 거고, 올해 심어서 가지 받아낸 상태고요. 이거는 조금 전 거는 작년에 심어서 가지를 받아낸 거고, 요건 올해 심은 겁니다.
올해 심어서 받아낸 가지. 작년에 심은 거는 좀 개장성 품종이고, 올해 심은 거는 좀 직립성 품종을 심었는데, 작년에 거는 가지들이 딱딱 벌어져서 일자로 늘어지면서 잘 자랐는데 얘는 다 서 있죠. 가지들이 지금 위로 쭉쭉. 요거를 밑으로다가 유인하는 게 이대로 길러도 상관없는데 유인을 해 주셔야 돼. 그러니까 이 가지들을 이런 식으로 이제 유인을 해 주셔야 되는데, 그게 좀 직립성이 강한 품종들은 그게 단점이에요. 또 가지를 일일이 추를 매달아야 되겠죠. 제가 흔히 쓰는 수법, 방법, 이 끝에다가 추를 매달아서 이렇게 줄기에서 휘어놓는다. 저 위에 것도 이렇게 매달아서 해놔야 되는데 요거 해질 못했어요. 올해 해질 못해가지고 다 이렇게 위로 쭉쭉 벌어져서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내년 봄이라도 추들을 이렇게 달아서 유인을 하고 필요 없는 가지들은 잘라내고 하면 되겠죠. 이 방법이 가장 편한 것 같아요. 체리나무 식재해서 손이 제일 안 가고 관리하기 편하고 눈 빨리 오게 만들고 꽃눈을 최고 편한 수형이 이 수형인 것 같아요. 이거는 1m 50 심었습니다. 올해 거는. 이 주간거리가 1m 50. 작년 거는 1m 20. 좀 가깝다 싶어서 올해는 30cm를 좀 더 띄워봤는데, 요거는 그 대신에 이제 나무와 나무 사이도 가지를 받았죠. 전체 나오는 대로 다 그냥. 가급적이면 나무와 나무 사이는 좀 줄였고 좌우로는 좀 많이 받고 그런 식으로다가 해놨는데, 저쪽도 올 봄에 다 베어버렸습니다. 내년 봄에 다시 저쪽도 심으려고 그렇게 해놓은 상태고, 저쪽 끝에 저쪽 게 작년에 심었고 요게 올해 심었고. 이 오신 분들은, 저희 농장에 오신 분들이 이 수형을 보시고 상당히 이제 관심들이 많으셔요. 이 수형이 좀 전부 다 괜찮다라고 이제 판단하시고 해보시겠다고 다들 그러시는데, 유튜브 상으로다가는 별로 관심들이 없으셔. 제가 몇 번 올려도 관심이 없으셔가지고 별로 올리질 않는데 그냥 나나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오신 분들은 다 한번 해보겠다고, 이거 이 수형으로 다 해보겠다고 다들 관심이 많으셔요. 요 가지들 이렇게 받아내는 방법은 너무 많죠. 제가 몇 번 가지 받는 방법 올려드린 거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가지는 엄청나게 받아낼 수 있어요. 예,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